섬레즈에서 섬민물 릴 받침대가 나왔습니다. 막 릴 받침대 조금 괜찮은 거 하려면 굉장히 비싸요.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네요. 릴 받침대 설명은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섬레즈에서 나온 민물 릴 받침대. 오, 되게 간단하죠? 뭐 삼각 받침대보다 훨 낫네. 섬 민물 릴 받침대 가격도 그렇게 부담이 없는 가격이고 좋습니다. 이것도 그림을 공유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원투 받침대와 릴 받침, 민물 릴 받침대가 약간은 뭐 모양이 다르긴 한데 거의 뭐 비슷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. 여하튼 제가 뭐 급하게 이렇게 동영상을 돌리기는 했는데 중요한 거는 필요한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익한 정보다. 섬레즈에서 나온 민물릴 받침대 오 단 되겠네요. 관심 가져주세요. 현금가 우대로 상담해 드립니다.